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이 본향의 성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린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께서 늘 지켜주시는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하게 축복합니다. 우리가 두 달 가까이 계속해서 성경의 첫 책이죠. 창세기의 말씀을 읽어오고 있습니다. 다음 주면은 이제 요셉의 이야기로 창세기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볼 인물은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라는 인물입니다. 지난주 우리는 아브라함이 이삭의 신부감을 찾기 위해 고향에서 데려온 리브가라는 한 소녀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혼인하여서 이제 쌍둥이 아들을 가지게 되는데 그 중에 둘째 아들 야곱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의 한 장면 속에서 도망길 위에 선 도망자로서 모습의 야곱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특히 성경을 읽는 사람들은 성경 이야기를 읽을 때 흔히 그 안에서 윤리적인 교훈을 찾으려고 하는 경향이 강하게 있습니다. 물론 틀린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 윤리적인 메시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성경 속의 다양한 인물들, 그들의 행동, 에피소드에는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좋은 교훈과 좋은 윤리적 메시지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등장하는 야곱의 이야기를 단순히 어떤 교훈이 있을까, 어떤 윤리적 메시지가 있을까, 윤리적 질문으로 접근한다면 아마 난관에 쉽게 부딪히실 겁니다. 왜냐하면 특히 이 야곱의 이야기 속에는 착한 사람이 복을 받고 나쁜 사람이 벌을 받는다라는 이런 교훈이 야곱의 이야기에는 잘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야곱의 행동들을 보시면요, 우리가 추구하는 윤리적 행동과는 거리가 많이 멉니다. 오히려 우리가 야곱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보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와 은혜가 얼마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사고를 뛰어넘어서 우리를 향해 일하시는지를, 그 신비를 우리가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인간적인 윤리나 교훈에 갇히지 않는 더 큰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한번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 설교에서 우리는 리브가가 고향을 떠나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와서 이삭의 아내가 된 이야기를 살펴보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이제 리브가와 이삭 부부가 두 아들을 낳게 되는데 바로 에서와 야곱입니다. 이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로 태어났지만 성격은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형 에서는 활발하고 용맹한 사람이었습니다. 한번 화면을 넘겨주시죠. 형 에서는 활발하고 용맹한 사람이었습니다. 덩치도 크고 힘도 세서 사냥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우리로 치면 요즘 우리가 MBTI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 외향형의 사람과 같습니다. 외향적이고 활달하고 집 안에 있는 것보다는 집 밖에서 밖에 나가 활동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반면 야곱, 동생 야곱은 소위 말하는 집에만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 집돌이 같은 그런 사람입니다. 조용한 타입의 사람으로 외향적인 사람이라기보다는 내향적인 사람에 가까웠습니다. 밖에 나가 뛰놀고 사냥하면서 놀기보다는 집에서 어머니와 함께 집안일을 하고 요리를 하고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입니다. 사냥을 마치고 온 형은 몹시 배가 고픈 상태였고 마침 동생은 집에서 맛있는 팥죽을 쑤고 있었습니다. 형은 동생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지금 너무나도 허기지니 네가 만들고 있는 그 붉은 것을 내게 좀 다오. 만약 이 이야기가 윤리적인 가르침을 주는 메시지, 윤리적인 가르침을 주는 이야기였다면 야곱은 사냥으로 고생한 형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음식을, 자기가 힘들게 만든 음식을 잘 베푸는 것이 맞을 텐데 야곱은 전혀 그렇게 행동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형의 배고픔을 이용합니다. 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형의 장자로서의 권한, 맏아들로서의 권한을 달라고 합니다. 그것을 나에게 주면 내가 만든 팥죽을 주겠다고 합니다. 에서는 배고파 죽겠는데 그게 중요할까 가볍게 여기면서 팥죽과 장자권을 교환하게 됩니다. 사실 이후에 율법이라는 것이 제정된 이후에 장자는 다른 자녀들보다 부모의 유산을 2배로 받는다는 법이 나중에 생기기는 하지만 지금은 딱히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에서는 동생의 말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우리가 읽는 개역 개정 성경에는 가볍게 여겼다, 가볍게 여겼다고 나옵니다. 별것 아닌 것으로 여기면서 배고파 죽겠는데 명분 같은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면서 동생에게 음식을 얻어 먹습니다.
이런 일이 옛날에 어렸을 때 있었습니다. 이건 이제 어렸을 때의 일이고 이제 시간이 한 30년, 40년 정도 흘렀나 이제 아버지 이삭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장자에게 죽기 전에 마음껏 축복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삭은 사랑하는 첫 아들 에서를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잘하는 사냥을 해서 그 사냥으로 잡은 고기로 나에게 별미를 가져오너라. 내가 그것을 맛있게 먹고 너에게 맛있게 대접받고 너를 듬뿍 축복하게 해다오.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이삭이 에서에게 하는 말을 어머니 리브가가 몰래 듣게 됩니다. 창세기 25장 28절을 보시게 되면 아버지는 에서가 잡아온 고기를 좋아함으로 에서를 사랑했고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에서를 사랑한 이유는 나오지만 어머니가 야곱을 사랑하는 이유는 나오지는 않습니다. 물론 우리 상상으로는 어머니의 설거지도 도와주고 빨래도 도와줘서 그런 것일 수도 있겠지만 성경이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옛날에 옛날에 리브가가 임신 중에 있을 때, 이 쌍둥이를 태에 임신하고 있을 때 뱃속에서 아이들이 서로 다투는 것이 너무 격동적으로 느껴져서 리브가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 응답으로 주신 그 말씀은 리브가는 지금까지 기억하고 지금까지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는 기도하는 리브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 말씀은 리브가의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의 미래를 예언한 것과도 같은 그런 응답이었습니다. 여기서 큰 자는 누구를 이야기할까요? 장자인 에서를 이야기하고 어린 자는 차자인 야곱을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에서가 곧 야곱을 섬길 것이라고 예언하셨는데 이는 당시의 일반적인 상식과는 전혀 반대되는 그런 예언이었습니다. 당연히 장자가 더 큰 권리와 축복을 받는 것이 일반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예언은 이후에 나중에 아이들이 자라서 야곱이 에서의 장자권을 팥죽으로 속여서 빼앗고 나중에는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아버지를 속이면서까지 빼앗는 사건을 통해서 성취가 됩니다. 결국 야곱은 형 에서보다 더 큰 축복을 받고 나중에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 민족이 에서의 후손인 에돔 족속보다 더 강한 민족으로 성장하게 된다는 이야기를 우리는 나중에 출애굽기, 여호수아서, 이제 히브리 민족의 전쟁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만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어머니 리브가가 왜 차자 야곱을 더 사랑하는지 잘 아시겠죠? 리브가는 임신 중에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노년이 될 때까지 깊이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리브가와 야곱은 기지를 발휘해서 또는 꾀를 발휘해서 털 옷을 사용해서 털 가죽을 사용해서 야곱을 변장시키고 눈이 잘 보이지 않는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독차지해서 받게 됩니다. 정말로 옛날에 있었던 팥죽을 대가로 얻은 장자권을 정말로 받게 된 셈입니다. 뒤늦게 사냥해서 돌아온 에서는 이 사실을 알고 크게 분노합니다. 아버지에게 와서 아버지, 동생이 과거에는 내게서 팥죽으로 장자권을 빼앗더니 오늘은 나의 축복도 다 빼앗아 버렸습니다 하면서 아버지에게 투덜투덜 댑니다. 그리고 아버지, 저도 어서 축복해 주세요. 저도 어서 축복해 주세요 라고 흥분하면서 말합니다. 늙은 아버지는 이 사실을 알게 되고 야곱에게 속았구나 알게 되고 얼떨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너에게 더 이상 줄 축복이 없는데 나는 다 줘버렸는데 하면서 난처한 기색을 표합니다. 이 늙은 아버지는 더 이상 에서에게 남겨줄 축복이 없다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너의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오히려 아버지께로부터 축복이 아닌 저주와도 같은 말을 듣게 되고 이 에서 마음속에, 형 에서의 마음속에는 동생 야곱을 향한 증오심이 극에 달하게 됩니다.
어머니는 이 사실을 알게 되고 야곱을 급하게 부릅니다. 그래서 야곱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 멀리 내가 처녀 때 살았던 곳 하란 땅에 있는 밧단 아람으로 몸을 피하라고 말합니다. 거기에 자기 오빠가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 오빠 이름을 지난주에 들었는데 오빠 이름이 무엇이죠? 라반. 나의 오빠 라반이 거기 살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곳으로 도망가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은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이때 야곱의 나이를 약 60세에서 70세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상하지 않으세요? 장자권도 얻었습니다. 물론 배고픈 형의 상황을 이용해서 얻은 것이긴 하지만 말이죠. 아버지의 축복도 전부 다 취해서 받았습니다. 물론 늙어서 눈이 잘 보이지 않는 아버지를 속여서 받은 것이긴 하지만 말이죠. 그런데 지금 결과는 어떻습니까? 축복을 받은 뒤 오히려 도망다니는 삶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도망다녀서 밧단 아람, 하란의 밧단 아람으로 도착해서도 축복과도 거리가 먼 삶을 살게 됩니다. 도망친 그곳 밧단 아람에서 야곱의 삶이 어땠는지 아십니까? 야곱이 지금까지 누군가를 속이면서 살아왔듯이 삼촌 라반은 이 외지에서 온 조카 야곱을 더 속여먹으면서 약 20년을 속임을 당하는 채 살게 됩니다. 남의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하며 살았던 야곱은 도망간 이곳에서 정말 20년 동안 지금까지 눈물 흘렸던 거에 갑절로 피눈물 흘리면서 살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리브가의 이야기를 보았고 지지난주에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보았는데 뭔가 공통점이 발견되지 않으세요? 아브라함도 자신의 익숙했던 하란 땅을 떠나 가나안으로 오게 되었고, 지난주에 봤던 리브가도 자신의 삶의 공간 하란 밧단 아람을 떠나 가나안으로 오게 되었고, 오늘 야곱도 죽음을 면하기 위해 나의 익숙했던 고향 가나안을 떠나 처음 가보는 곳, 내가 알지 못하는 곳 하란으로 가게 됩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때는 편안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일이 탄탄대로일 때, 내가 모든 경제적인, 시간적인, 인간관계적인 상황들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사람은 말이죠. 내가 시간을 통제할 수 있을 때, 인간관계를 통제할 수 있을 때 그런 특유의 안정감을 가지게 되거든요. 이대로 가면 돼. 이대로 가면 나의 3개월이 예상되고 나의 6개월 뒤가 예상되고, 이런 때 우리는 특유의 안정감을 가지게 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는 때는 이런 때가 아니었습니다. 당장 하루 앞날을 모를 때, 당장 일주일의 삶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을 때, 이때입니다. 모든 내가 안정감을 느끼는 나의 통제 안에 있는 때가 아니라 나의 통제를 벗어났을 때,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벗어났을 때, 고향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도착지를 알 수 없는 곳으로 향해 떠날 때, 내가 전혀 알지 못하는 곳으로 시집 가야 할 때, 목숨을 피해 얼굴도 한번 보지 못한 삼촌의 집으로 가야 할 때, 이런 불안정한 때란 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을 만나셨던 때도 아마 그런 때였을 겁니다. 알 수 없는 어둠 속을 헤맬 때, 앞길이 보이지 않는 그런 때에 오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때입니다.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혹시 불안전한 시기를 보내고 계십니까? 불안한 시기를 보내고 계십니까? 앞길이 보이지 않습니까? 저는 이때 오히려 여러분들이 내가 만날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기뻐하시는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중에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바로 그때가 하나님을 만나는 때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렇게 야곱은 두려운 마음으로 형을 피해 고향 가나안 땅의 브엘세바를 떠나서 이제 나홀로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밧단 아람, 어머니의 고향 밧단 아람으로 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의 본문 말씀은 바로 이 도망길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제 어떤 장소에서 도망길로 가는 그 길 중에 어떤 장소에서 해가 져서 유숙을 하려고 불편하고 딱딱한 돌을 베개 삼아 잠을 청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때 이 불편한 잠 속에서 야곱은 꿈을 꾸게 됩니다. 이 심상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심상입니다. 한 사다리를 보게 되는데요. 꿈속에서 한 사닥다리, 계단 비슷한 겁니다. 사닥다리를 보게 되는데 그 꼭대기가 땅에서 시작해서 하늘 끝까지 닿게 됩니다. 땅과 하늘이 닿게 되는 그런 사닥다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늘과 땅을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런 심상을 꿈속에서 야곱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60세, 70세가 되어서 처음으로 꿈속에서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신기하죠? 노년이 되어서야, 70세가 되어서야, 그때서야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데 이제 저 옛날에 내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받으셨던 그 말씀, 그리고 저 옛날에 아버지 이삭이 받으셨던 그 말씀, 그 말씀들이 이제 나의 말씀이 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제가 오늘 읽은 성경 본문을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야곱의 심정이 되셔서 불편한 돌베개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할아버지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고향을 떠날 때에 받았던 그 말씀, 너희의 자손이 만방으로 퍼져나갈 것이며 모든 족속이 너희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내가 언제나 너를 지키겠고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그런데 나는 약속을 해놓고서 잊지 않고 신실하게 지키겠다 하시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야곱이 드디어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앞으로 야곱아, 너에게 꽃길만 걷게 해줄게. 너를 짜증나게 하는 직장 동료들 다 잘 정리해줄게. 이번 거래, 이번 시험, 이번 진급만 잘 해결되면 되지. 내가 잘 풀려서 앞길이 창창하게 해줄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그런 말씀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란에서 살았던 20년 동안 삼촌에게 속아가면서 울분을 쌓으며 속였던 야곱이 묵묵히 속임을 당하는 그런 고통의 삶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도망길로부터 밧단 아람에서의 20년간의 서름의 시간을 버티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때서야 비로소, 그렇게 훈련받고서야 비로소 야곱은 이스라엘이란 이름에 걸맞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야곱의 생애를 오늘 저희가 간단하게 아주 축약해서 보게 되었는데, 야곱의 생애를 보신 것처럼 성경은 윤리 안에 가둘 수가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이웃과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떻게 상생하면서 살아야 할지 고민하면서 윤리적인 삶을 추구해야 하는 것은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단순히 교훈 얻는 이야기로 대하면, 윤리적 책으로 대하면 아마 아무런 메시지도 발견할 수가 없을 때가 많을 겁니다. 그런 시각으로 야곱의 이야기를 본다면 아마 야곱의 삶은 부끄러운 실패로 가득한 삶으로만 보일 겁니다. 야곱의 삶을 한번 요약해 볼까요? 형의 배고픔을 이용해서 장자권을 빼앗았던 야곱입니다.
연로하신 아버지, 눈이 잘 보이지 않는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빼앗았던 야곱입니다. 그리고 당당한 삶을 산 야곱이 아니라 도망자로서의 삶을 살았던 그런 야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야곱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은 윤리 안에 갇히지 않습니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음,
여러분, 믿음의 조상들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 이삭이, 또 야곱이, 창세기의 마지막 인물인 요셉이, 믿음의 조상들이 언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는지 잘 기억하십시오.
주여.
여러분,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앞길이 보이지 않는 불안한 가운데 계십니까? 우리가 잘 부르는 찬양의 가사처럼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을 미리 보면서 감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야곱도 그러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던 그 장소는 고향도 아니었고요.
주여.
안전하고 평안한 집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도망자의 길 한가운데 돌로 베개 삼아야 했던, 돌을 베개 삼아야 했던 고단하고 낯선 자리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에도 고단하고 불편한 순간들이 찾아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 나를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들과의 관계, 앞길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 속에서 우리는 그저 돌베개를 베고 잠을 청할 수밖에 없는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는 순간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돌베개를 베야 하는 그때, 돌베개를 베야 하는 그때, 그곳에서 하늘과 닿는 사닥다리를 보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야곱의 인생 가운데 고난과 실패의 자리에서조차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셨음을 보았습니다. 우리 또한 낯설고 또 고단한 인생의 여정 가운데 있을 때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동행하고 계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에 보이지 않는 길로 인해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돌베개를 베고 잠들 수밖에 없는 고난의 자리에서도 주님의 약속을 붙잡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없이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아멘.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닥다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하늘의 문이 열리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음. 아멘.
이제 우리 본향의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 앞에 놓인 현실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과 평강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